이번에 우리 장요한 선교사님과 어, 소피업 사모님이 한국에 오셨는데 어, 어떤 일로 오셨고 얼마나 체재하시는지요?
네, 어, 저희는 어, 지난 이틀 전에 어, 잠시 한국에 귀국했고요. 어, 저희는 그 건강 검진과 함께 구 년 만에 어, 파송교회가 생겨서요. 어, 그 파송교회 어, 파송 예배 드리러 어, 왔습니다. 네. 두 달 정도 체류할 계획입니다.
어,
네네.
한국의 지금 파송교회는 어느 교회가 주 파송교회죠?
네, 어, 작년에 결정이 됐는데요. 어, 대구의 침산교회로 결정이 됐습니다. 네.
예, 잘 됐습니다. 지금 캄보디아에서는 어느 지역에서 어떤 사역을 하고 계시는지요?
네. 네, 어, 지금 제가 어, 하고 있는 사역지는 어, 프놈펜에서 북쪽으로 백칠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깜퐁톰이라는 지역이고요. 그 깜퐁톰에서 어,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주로 어떤 사역을 하고 계십니까?
네, 주로 사역하고 있는 거는 교회 개척 사역과 어, 대학생 학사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교회 개척 사역은 어, 정동교회와 정뿌레 교회를 섬기고 있고요. 어, 대학생 학사 사역은 어, 두세 명의 어, 대학생 아이들을 어, 깜퐁톰에서 프놈펜으로 데리고 와서 어, 아이들을 먹이고 입히고 또 근처에 있는 아주 좋은 대학교에 어, 보내고 어, 학비를 주고 어, 그렇게 어, 아이들을 양육하고 있습니다.
현재 캄보디아에는 한국인 선교사들이 많이 있고 그럴 터인데 어, 캄보디아에는 복음화율이 어느 정도 되고 그, 거기에서는 선교 활동하시기가 어떤지요?
네, 네, 네. 네네. 한국인 선교사는 제가 지금 파악하고 있기로는 이천 명 정도 되고요. 그 이천 명 중에 어, 한인 선교사의 소속만 천 명이고요. 어, 소속 안 돼서 어, 독립적으로 사역하고 있는 분이 한 천 명 정도 됩니다. 어, 전체 어, 캄보디아 인구가 천육백오십만 명이라면 그, 거기에 일 퍼센트 정도만 어, 기독교인이고, 어, 그 기독교인이 어, 전국 이십오 개 도에 퍼져서 같이 이제, 어, 섬, 섬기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캄보디아에서 선교에 뭐 방해되거나 혹은 뭐 정부 정책이 뭐 선교를 못하게 하거나 그런 건 별로 없, 없는가 보죠.
예, 최근까지는 어떤 그런 뭐, 어, 방해하거나 이런 움직임은 없었지만, 최근에 칠월 달에 총선을 이제 치르면서, 어, 그 총선을 치르고 난 뒤에, 어, 정부 정책이 외국인들이 어, 캄보디아에 살기 어렵게 뭐 비자비나 세금이나 땅 세금이나 건물 세금이나 이런 거 올리면서 굉장히 예, 어렵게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작년보다 예를 들어 비자비가 올라갔고 또 여러모로 이제 어려운데 기도하면서 어, 열심히 사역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어, 목사님은 캄보디아에 언제 파송받았고 그동안에 뭐, 얼마 동안 사역을 하고 계신?
예, 저는 이천십삼 년 십이월에 파송됐고요. 예, 한 십 년 차, 어, 선교사입니다. 어, 언어를 보통 일, 이 년 정도 프놈펜에서 배우고요. 그리고 각자의 사역지로 흩어지는데, 어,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어, 깜풍톰으로 저는 이천십오 년 칠월에 어, 어, 파송을 받게 됐고요. 거기서 이제 사역을 하게 됐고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깜풍톰에서 사역을 하고, 또, 어, 말씀드렸던 대학생 학사 사역은 프놈펜에서 사역한 지 한 사 년 정도 됐습니다. 네.
그동안 뭐 십여 년 이렇게 사역해 오셨는데 사역하면서 뭐 고충이라든지 혹은 뭐 느끼신 점이라든지 어, 좀 얘기를.
네. 네, 제가, 제가 하고 있는 사역은, 어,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사역인데, 어, 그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사역이 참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그 결론적으로는 사람을 복음으로 변화시켜야 되는데, 어, 제 영역은 아니고 하나님의 영역이지만 그래도 인간인지라, 어, 좀 아이들이 바뀌고 변화되고 하기를 원하는데, 어, 그 모습이 사역의 열매로 나타나지 않을 때, 그때 이제 가장 힘들고, 어, 어렵다라는 점을 느끼게 됩니다.
어, 한국에서 이제 캄보디아로 파송될 때는 총각이었던 것 같은데 캄보디아에 가서 어, 참 미모에 그리고 또 우리로 치면 서울대학 같은 아주 어, 유수한 대학의 어, 그 재원인 우리 친소피업 사모님을 만나서 가정을 꾸리게 됐는데 어, 소피업 사모님은 어떻게 만나게 됐고 또 소피업 사모님은 어떻게 해서 신앙생활을 하게 됐는지 좀 소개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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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어, 집사람은 제가, 어, 약 일 년 반 전에 대학교 선배를 통해서 만나게 됐고요. 그 대학교 선배가 사역하고 있는 센터에서 공부하고 있는, 어, 지체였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끝나고 난 뒤에, 어, 대, 어, 프놈펜으로 대학교를 가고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을 다니고 있을 때, 어, 이 선배가 저를, 어, 집사람을 소개를 시켜 주셨고요. 어, 그렇게 해서 만나게 됐고, 어, 집사람은 신앙생활을, 어, 어렸을 때부터 했습니다. 예, 아이 때부터 해서 어머니하고 또 가족이 다, 어, 예수 믿는 집안이고요. 예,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캄보디아 복음 일 퍼센트, 어, 안에 드는, 어, 그런 귀한 친구입니다. 네.
소피어 사모님에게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 와타수와네요.
어, 사모님께서는 그 목사님의 아내, 즉 사모를 할 생각을 평소에 가졌습니까?
어, 오나, 어, 그지어, 어, 어, 내가 꾸로 바, 지내 토마타, 온, 어, 벨 쪼크니어, 어, 어, 프로뽕 꾸루 공비어, 프로뽕 꾸루 공비어, 벨나, 어, 그 짜뿌다음 바임니.
អឺពេលដែលមករៀននៅភ្នំពេញនៅសាកលវិទ្យាល័យហើយឃើញគ្រូគង្វាលដែលនៅ Center ហ្នឹងគាត់ស្រឡាញ់គ្នា ស្មោះត្រង់ ហើយបន្ទាប់ហើយចាប់ផ្ដើមអធិដ្ឋានថាចង់រៀបការជាមួយនឹងគ្រូគង្វាលព្រោះអីចង់បានក្រុមគ្រួសារមួយដែលស្រឡាញ់ព្រះហើយអត់មានការពិតក្បត់ដូចលោកីយ៍។
음. 음. 네, 어, 집사람이 이제 하는 이야기가, 어, 저를, 어, 만나기 전부터, 저를 만나기 전부터, 어, 이런 그 외국인 선교사랑 살고 싶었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었고, 그리고 저를 만나면서부터 거기에 대한 확신이, 어, 더 많이 들었다라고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예, 어, 목사님은 어떻게 해서 예수를 믿게 되고 또 신학교도 가게 되고 목사가 되고 선교 어, 지망생이 돼가지고 지금 서, 캄보디아에 선교하게 됐는지요?
네. 네, 저는, 어, 아버님이, 어, 목사님이십니다. 아버님이 개척교회를, 어, 주로 사역하시던, 어, 그런 목사님이셨는데, 자연스럽게 그 개척교회를, 어, 하-, 함께 이제 섬기고 그 교회를 다니면서 어떤, 어, 목사에 대한, 어, 마음이 이제 생겨나기 시작을 했고요. 어, 그러면서, 어, 신학교를, 어, 사실은 아버님에 의해서 등 떠밀려서 간 거는 맞습니다. 맞지만, 어, 신학교 삼 학년 때, 신학교 삼 학년 때, 어, 채플의 강사로 오신 목사님께서, 어, 이런 식으로 대충대충 할 거면, 어, 그냥 다 하지 마라. 이제 이렇게 권면하고, 어, 충고하시는 거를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어, 아, 이왕 왔으면 제대로 해야지 라고 이제 그때부터 마음이 바뀌어져서, 어, 결단을 하고 사 학년 끝나고, 어, 사, 아마 사 학년 때부터, 어, 전도사 사역을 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 교육전도사 사역을 시작을 했고, 어, 선교사의 마음은, 어, 선교, 어, 선교학과를 제가 공부를 했고요. 그 선교학과에서, 어, 만난 학, 어, 동아리 선배를 통해서, 동아리 선배를 통해서 제가 선교 한국이라는, 어, 또 선교단체를 또 알게 돼서 제가, 어, 거기서, 어, 선교한국이라는, 어, 곳에 가게 됐고요. 예, 그래서 선교한국에서, 어, 왜 저녁에 예배 드릴 때, 어, 선교에 대해서 헌신할 사람 일어나세요 이렇게 이야기할 때, 어, 제가, 어, 단기 선교사로 헌신했고 또 장기 선교사로 헌신했는데 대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의 때까지 이제 기다리라고 하셔서, 어, 한 십이 년 정도, 어, 교육전도사 또 목사까지 사역을 하면서 기다리다가, 어, 선배, 노회 선배 목사님이, 어, 교회, 어, 건축을 선교지에 하고 싶다고 하셔서 그, 어, 건축 시찰을 할 겸, 어, 캄보디아를, 어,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그 캄보디아에서 좋은 선교사님들 만나고 함께 동역하고 함께 이 캄보디아를 세워가지 않을래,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셔서, 어, 제가, 어, 준비하고 노회 파송 받고 총회 파송 받아서, 어, 어, 선교사로 나가게 됐습니다.
어, 앞으로 사역의 계획이라든지 혹은 뭐 기도 제목 있으면은 말씀해 주시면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같이 참여하고 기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네. 어, 저는 특별히 기도 제목이 있다면, 어, 제가 섬기는 정동교회, 쫑뿌라교회, 어, 장학생들이 열다섯 명이 있는데 그 장학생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어, 양육하기를 소망하고요. 어, 그리고, 어, 프놈펜에 있는 대학생 학사 사역을 한 세 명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그 아이들 마찬가지로, 어, 자기 분야에서, 어, 크리스천 리더가 되어서, 어, 그 나라를 잘 섬길 수 있는, 어, 기독 인재가 되기를, 어, 소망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어, 뭐 저희들, 어, 작은 소망함이 있다면 쩡뿌라이 교회 안에 이 작은 미니 풋살장을 하나 지으려고 합니다. 지으려고 하는 이유는, 어, 쩡뿌라이 교회가 쩡뿌라이 백칠십오 가구가 있는 그 마을에, 어, 정말, 어, 기독교 어떤 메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와서 예배드리고 축구하고 또 이후에 이제 교육관도 기도하면서 생각을 하고 있는데 교육관에서, 어, 함께 공부하고 이런, 어, 어, 꿈을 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 어, 미니 풋살장, 어, 건축 헌금을 이제 모금을 하고 있는데, 어, 그거가 이제 잘, 어, 준비가 되고 해서, 어, 건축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를 부탁드리고요. 정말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 가정 안에, 어, 하나님 주시는 사역할 때 평안과 행복이 있기를 원하고, 또 저희 가정 안에 없는, 어, 이세가 또, 어, 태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사모님은 예수님을 어떻게 믿고 됐고, 사모님이 묻죠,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예수 믿게 됐고, 믿고 난 다음에 어떤 개인적인 영적인 체험이 있으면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오나, 어, 벨 저 프레 예수, 어, 양멘, 예, 어, 어루빔 양멘, 하이는 띠피, 어, 어, 바선지어 벨 쪼 프레 예수 원정, 어, 미인, 어, 스피리추얼, 어, 양멘, 어,
ព្រះវិញ្ញាណណា ពីនៅទូចអឺម្ដាយនាំទៅព្រះវិហារដូចកើតនៅក្នុងក្រុមគ្រួសារមួយដែលជឿព្រះយេស៊ូវអញ្ចឹងហើយគាត់តែងតែបង្ខំទៅព្រះវិហារអញ្ចឹងហើយខ្ញុំទៅព្រះវិហារតាមគាត់ហើយជាទម្លាប់គឺទៅព្រះវិហារឲ្យតែថ្ងៃអាទិត្យដូចអត់ដឹងថានេះអាហ្នឹងនៅពីទូចពេលដែលធំដឹងក្តីឡើងប្រហែលជាអាយុដប់ពីរឆ្នាំដប់ពីរទៅដប់បីឆ្នាំរៀងក្មេងជំទង់ហើយចាប់ផ្ដើមដឹងថាព្រះមានពិតហើយព្រះអង្គធ្វើការអស្ចារ្យសម្រាប់ក្រុមគ្រួសាររបស់ខ្ញុំហើយនឹងជួយទំនុកបំរុងម្ដាយហើយនឹងខ្ញុំបានចូលរៀនហើយនិយាយទៅមានទីបន្ទាល់ច្រើនបើសិនជានិយាយទៅវាយូរវាម៉ោងច្រើនប៉ុន្តែដឹងថាព្រះអង្គល្អសម្រាប់គ្រួសារខ្ញុំហើយខ្ញុំចាប់ផ្ដើមជឿហើយនឹងទុកចិត្ត ទុកចិត្តគ្រប់កិច្ចការទាំងអស់ដូចជាអនាគតបើសិនជាអត់មានព្រះយេស៊ូវទេយើងអត់បានរៀនហ្នឹងហើយដោយសារតែយើងអត់មានឪពុកទេហើយដូចព្រះយេស៊ូវជាឪពុកយើងចាស់
똑 들어봐요. 음. 어, 일단 집사람은 어렸을 때부터 엄마가 교회를 가라고 해서, 어, 어, 교회를 나가게 됐고, 어, 엄마가, 어, 정말 명령할 정도로 교회 안 가면 맞는다라고 이제 이야기하면서, 어, 그렇게 교회를 나가게 되면서 이제 교회 나가는 게 이제 습관이, 어, 되고 당연한 것처럼 이제 여기게 됐고, 어, 열두 살 때, 어, 경험한 거는, 어, 이제 예수님을 안 믿으면, 어, 우리의 삶 가운데 배움도 없고 또, 어, 학교도 다닐 수 없고 이제 그런 어떤 경제적인 영향력도 없지 않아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약간 울면서 이야기하는 거는 예수님이 나의 아버지였다. 왜냐하면 엄마가 어렸을 때, 어, 아버님하고 이제 이혼하면서 이제 아버지가 없이 자랐던 거죠. 그래서 어머니는 또 어머니 입장에서 가정을 꾸려 나가야 되다 보니까 밖에 일을 할 수밖에 없었고, 그러면 이제 가정의 모든 일은, 어, 여덟 살, 일곱 살 때부터, 어, 집사람이 어, 오빠랑 함께, 어, 할머니랑 함께 같이 지낼 수밖에 없었고요. 그래서, 어, 예수님은 나의 아버지다. 내가 아버지가 없다. 지금 이제 존재하고 계셔도 가정 안에 이제 헤어졌으니까. 그래서, 어, 그런 아버지의 어떤, 어, 형태로 예수님을 이제 믿어왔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한국에 몇 번째 왔죠?
네, 어, 집사람하고 저하고는 한국에 두 번째 왔습니다. 예, 같이 온 건 두 번째입니다.
그러면 사모님은 한국에 지금 두 번째 왔는데, 어, 한국에 대해서 그 전에 들었을 터이지만은 막상 한국에 와서 보니까 어떤 인상을 가지는지 간단하게 소감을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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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គាត់ថា ចង់និយាយថា អូន ធ្លាប់ឮហើយអំពីប្រទេសកូរ៉េ ប៉ុន្តែឥឡូវនេះមកទីពីរដងហើយ មានអារម្មណ៍ថាយ៉ាងម៉េច
ចា អាគឺមកពីរដងនិយាយត្រង់មើល
음,
អើអឺ <laughs> ខ្ញុំមកពីរដងនិយាយទៅមួយឆ្នាំហើយជាមួយឆ្នាំជាងហ្នឹង ខ្ញុំមកពីរដងដូចថ្មីឡើងវិញអញ្ចឹងព្រោះអីដោយសារខ្ញុំមកខានមកយូរហើយលើកមុននោះមកកូវីដវាពិបាកហើយមកលើកនេះរៀងស្រួលពីឆ្នាំមុនរៀងត្រជាក់ឆ្នាំនេះក្តៅក្តៅខ្លាំងអញ្ចឹង <laughs> ដូចខុសប្លែកពីគ្នា រដូវកាលអឺទីកន្លែងព្រោះ ដូចថ្មីឡើងវិញអញ្ចឹង ហើយអារម្មណ៍ខ្ញុំនៅខ្មែរខ្ញុំខ្ញុំមានអារម្មណ៍ថាខ្ញុំអត់ចង់មក <laughs> ចាអត់មានអារម្មណ៍ចង់មកដោយសារខ្ញុំធ្លាប់មានបទពិសោធន៍ <laughs> បទពិសោធន៍មួយចំនួនហ្នឹងហើយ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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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정말. 아, 집사람은 이제, 어, 두 번째 왔는데, 어, 이제 첫 번째 올 때는, 어, 많이 추웠고, 지금은 이제 많이 더워서 이 날씨가, 어, 너무 차이가 난다. 어, 그래서, 어, 이렇게 조금 그냥 처음 온 거나 다름없다. 두 번째 왔을 때지만 처음 온 거나 다름없고, 그 다음에,
사모님은 그 캄보디아에서 어, 장요한 선교사님을 도와서 주로 어떤 사역을 돕고 있는지요?
네, 네. 어, ចង់សួរថា អូននៅពេលនៅប្រទេសកម្ពុជាជួយលោកគ្រូចាងហើយមានបេសកកម្មអ្វីអ្វីសូមប្រាប់ច្បាស់
អឺនៅកំពង់ធំមានពីរព្រះវិហារហើយព្រះវិហារចុងដងជួយពេលខ្លះអឺបង្រៀនសិស្សពេលខ្លះសម្អាតពេលខ្លះនិយាយទៅធ្វើគ្រប់ទាំងអស់អានឹងនៅចុងដងនិយាយទៅខ្ញុំមិនដឹងថានិយាយមិនទេប៉ុន្តែនៅចុងព្រៃខ្ញុំក៏បង្រៀនដែរហើយសម្អាតព្រះវិហារហើយនឹងធ្វើម្ហូបចាហើយនឹងជួយគាត់ក្នុងការនៅ center នៅភ្នំពេញហ្នឹងពេលខ្លះគាត់ពិបាកក្នុងការនិយាយជាមួយនិស្សិតអីចឹងខ្ញុំអាចជួយបានផ្នែកដែរហើយនឹងនៅផ្ទះជួយគាត់និយាយទៅជួយគ្រប់ទាំងអស់ <laughs> ឲ្យតែខ្ញុំអាចជួយទៅបានហើយអធិដ្ឋានសម្រាប់គាត់ក្នុងការដែលគាត់ធ្វើព័ន្ធកិច្ចនៅខ្មែរហើយអត់ធ្មត់ក្នុងការធ្វើកិច្ចការទាំងអស់ហ្នឹង
어, 일단 정동교회, 정프라의 교회를 어, 목사님과 같이 섬기고 있고요. 어, 정동교회 어, 아이들 가르치고 교회 청소하고 어, 그 아이들에 관한 모든 것을 돕고 있고, 그 다음에 정프라의 교회도 어, 마찬가지로 가르치고 청소하고 돕고 주일날 한 스무 명 정도 밥과 같이 어, 자기가 요리, 요리해서 어, 아이들 먹이고 있고, 그 다음에 집에 와서는 어, 가정일뿐만 아니라 이제 어, 저의 이제 뭐 통역이나 이런 부분도 이제 돕고 있고, 예, 그래서 어, 정말 여러 가지를 돕고 있는데 어, 사실 어, 인내함이 필요하다. 예, 어, 사역하면서 인내하지 않고서는 이 모든 것을 어, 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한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해요. 인내하면서 잘 섬기고 있다라고 이제 이야기했습니다.
사모님, 남편 되는 목사님 자랑도 좀 하고 흉도 좀 봐주세요.
음, 음. <laughs> 다, 어, 어,សូមនិយាយ 어,សរសើរនឹង 어, ពេលខ្លះពេលខ្លះអន់ចិត្តអំពីប្តី 어, យ៉ាងម៉េច
<laughs>
អន់ចិត្ត
어, សរសើរ មួយពីរ អន់ចិត្តមួយពីរ
អត់សរសើរ សរសើរ
ពេលសពក៏បាន
ប្តីល្អនៅពេលដែលនៅពេលដែលប្រពន្ធខឹងហើយអត់តបតវិញល្អ ហើយអឺពូកែអឺលួងនៅពេលដែលប្រពន្ធខឹងល្អ ប៉ុន្តែនៅពេលអត់អត់ល្អមែន
음.
អត់ល្អពេលប្រពន្ធប្រាប់អីហើយអត់ធ្វើតាមទេចូលចិត្តប្រឆាំងដូចប្រាប់ថាកុំឲ្យញ៉ាំរបស់អីផ្អែមហើយនឹងឲ្យឆាប់គេងលឿនលឿនប៉ុន្តែអត់ធ្វើទេ <laughs> ចឹងហើយខឹងអត់ល្អ
잡갱?
ឲ្យគេងលឿនលឿនពេលយប់
아, 매려. 어. 아, 이제 뭐 자랑하고 싶은 거는 남편이 어, 이제 본인이 화냈을 때, 어, 같이 화 안 내고 잘 참아준다. 아, 그런데, 예, 그런데 이제, 어, 안 좋은 거는, 어, 늘 이제 밤늦게 이제 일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일찍 안 자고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좋아하는 게, 어, 아무래도 캄보디아이다 보니까 단 거, 단 거, 단 거 많이 먹고, 예, 그래서, 어, 그 부분만 좀, 음, 조금 미워한다. <laughs> 좋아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네요.
아, 목사님이 아마 건강을 생각해서 그렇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사모님이 목사님을 배려하는 따뜻한 마음이 느껴져서 너무나 어, 마음이 짠합니다.
<laughs>
어, 이제 시부모님에게 이 시간을 빌어서 어, 사랑의 영상 편지를 한번 어, 사모님께서 어, 보내주시면, 이 카메라를 보시면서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គាត់ថា ធម្មតា culture កូរ៉េ culture ខ្មែរខុសគ្នា បាទ ប៉ុន្តែ អឺពេលរៀបការ រៀបការជាមួយលោកគ្រូចាងហើយនឹងជួបឪពុកខ្មែរ ម្ដាយខ្មែរ បាទជួបហើយដូច្នេះសូមនិយាយដល់ឪពុកខ្មែរម្ដាយខ្មែរ សូមមើលកាមេរ៉ាច្បាស់ហើយនឹងអឺនិយាយបានសូមបង្កើត love letter love letter អឺ អឺ និយាយល្អល្អចង់និយាយអ្វី
និយាយផ្សេង ផ្សេង អអរគុណសម្រាប់ឪពុកលោកឪពុកហើយនិងអ្នកម្ដាយរបស់ប្តីរបស់ខ្ញុំហើយអរគុណសម្រាប់សេចក្តីស្រឡាញ់ផ្សេងផ្សេងការផ្ដល់ឲ្យសម្រាប់រូបខ្ញុំចាហើយនិងប្តីខ្ញុំដែរអឺ ពេលខ្លះខ្ញុំអត់ដឹងថាខ្ញុំត្រូវធ្វើម៉េចខ្លះឯងដោយសារតែវប្បធម៌ខុសគ្នារវាងប្រទេសកម្ពុជាហើយនិងប្រទេសកូរ៉េហើយខ្ញុំអត់ដឹងថាធ្វើយ៉ាងម៉េចឲ្យល្អប៉ុន្តែអរគុណសម្រាប់ឪពុកម្ដាយដែលបានអត់ធ្មត់នៅតែទទួលយកខ្ញុំផ្ដល់ក្តីស្រឡាញ់ខ្ញុំមកដល់ប្រទេសកូរ៉េមិនថាទឹកចិត្តហើយនឹងអីផ្សេងផ្សេងឯងអរគុណសម្រាប់ការផ្ដល់ឲ្យរូបខ្ញុំហើយនឹងក៏ <laughs> សូមទោសដែរពេលខ្លះខ្ញុំអត់ខ្ញុំអត់ដឹងអត់ដឹងថាត្រូវធ្វើយ៉ាងម៉េចឲ្យល្អ <laughs> ហើយខ្ញុំអត់ចេះអត់ចេះទាំងអស់ហ្នឹងអញ្ចឹងសូមអ្នកទាំងពីរអត់ទោសឲ្យខ្ញុំផងបើសិនជាខ្ញុំខុសខុសត្រង់ណាមួយហើយនឹងសូមព្រះអង្គប្រទានពរសុខភាពល្អសម្រាប់អ្នកទាំងពីរឲ្យមានសុខភាពល្អហើយនឹងរស់នៅជាម្លប់សម្រាប់ពួកខ្ញុំទាំងពីរផងដែរអរគុណ
어, 이제 집사람이 이제 이야기하기를, 어, 어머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제가, 어, 한국과 캄보디아가 문화 차이가, 어, 틀려서, 어, 이게 맞는 건지 잘 모를 때가 많습니다. 어, 어, 그래도 인내함으로, 어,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고, 어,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남편도 마찬가지로, 어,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어, 어, 그런데 이제 또 틀리, 틀, 뭐가 틀렸는지 뭐가 맞았는지 잘 모를, 모르고 행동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죄송합니다. 어, 앞으로 더 열심히 잘 하겠고 또, 어, 인내하면서 저희들 잘 살아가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고, 어, 또 모든 것 다, 어, 감사하고, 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어, 반, 장 선교사님께서 어, 장모님이죠, 장모님.
네.
이렇게 사모님의 어머니에게 지금 캄보디아에 계시는데 어, 영상으로 이 카메라를 보시면서 사랑의 메시지를 한번 쏴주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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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어머니. 감사합니다. 아니, 한국말로 해야 돼요? 아, 캄보디아.
<laughs> 뭐 다시 해도 돼요.
네.
캄보디아 말로 돼요.
네. 다시 하겠습니다. 어,សូមអរគុណ 어, លោកម្ដាយ របស់យើងខ្ញុំ 어, យើងឥឡូវនេះនៅប្រទេសកូរ៉េ អឺ ហើយនឹងយើង អ បង្កើតថតវីដេអូ សម្រាប់បេសកកម្មរបស់យើងខ្ញុំ អឺ ម្ដាយឥឡូវនេះនៅប្រទេសខ្មែរ អឺ ដូច្នេះក៏ដៅអាកាសធាតុក្តៅពេក បាទ ប៉ុន្តែ អឺ សូម អឺ សូមថែរក្សា ម្ដាយរបស់ខ្ញុំ ហើយនឹងអមមានបញ្ញាពេលញ៉ាំបាយច្រើនច្រើន ហើយនឹងសុខភាពល្អ បាទ អពេលក្រោយយើងទៅប្រទេសកម្ពុជា ហើយនឹងជួបម្ដងទៀត ហើយនឹងញ៉ាំបាយជាមួយគ្នា ហើយនឹងមានពេលសុភមង្គលបានអរគុណ
특별히 오늘 이천이십삼 년 팔월 육일 주일인데 이 오후에 어, 대구 혁신도시에 있는 대구 우리교회 이상호 목사님이 시무하시는 교회인데 오후 예배 오셔서 말씀도 전하시고 또 선교 보고도 하시면서 또 귀한 시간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한국에 체류하는 동안에 좋은 시간 되시고 또 귀국하셔서 사역에 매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 확장에 수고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장시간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